그러려고 우리가 여기에 온 거 아니야? 우리 자이로카의 위력을 보여주자고! 시장 동상을 부수는 건 이 매직 아머한테 맡기라고! 마침내 네 스피닝 포스와 연결됐군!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 해상 녀석들을 잘 감시 안 했잖아. 어, 뭐 하려는 거야? 잠깐, 어, 어, 잠깐, 박태우, 뭐 하는 거야? 그만해! 나 부르지 못하고 그만 좀 하라니까! 어, 어, 어이, 물고기잖아! 저리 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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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라고!
매직 아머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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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구를 찾다가 틈새에 껴서 움직일 수가 없어. 갑자기 왜 이렇게 닭살이야? 내가 누구 때문에 여기로 떨어졌는데? 자이로카 매직 아머 전사 모드! 화이트 라이노, 넌 말로 배틀하냐? 한 방이면 끝인데 그럴 기회가 있을까?